안녕하세요, mjporigami입니다. 자, 오늘은 오렌지 오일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안에 오렌지 껍데기가 많이 들어있고요. 여기서 추출할 건데요. 먼저 물을 조금 끌어올려줍니다. 그리고 쉽습니다. 방법은 비커 안에 짜줍니다. 오렌지 오일이 같이 섞여서 나옵니다. 오렌지 껍데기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같이 나옵니다. 물을 좀 끌어올려주고 안에 오렌지 오일, 이게 바깥에 겉면에 묻어있는데요. 원래는 이 주머니 같은 조그마한 알갱이 같은 거 안에 들어있지만 지금 여기 너무 세게 압박돼서 같이 나오는 겁니다. 꽤 많이 추출되고 있죠. 오렌지를 좀 추가하겠습니다. 오렌지 껍데기를 가져와요. 하나 들어갈 게 없네요, 딱히. 다 빼겠습니다. 물을 끌어올려주고 압박할 때 그 주머니에 들어있는 것들이 같이 나옵니다. 자, 원리를 설명해 드리자면 이 오렌지 껍데기가 있잖아요. 잠깐만요. 오렌지 껍데기가 있는데 오렌지 껍데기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막들이 있습니다. 조그만한 막들이 많죠? 이 막 안에 오렌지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오렌지 오일이 들어있고요. 이 오렌지 오일이 주사기에 압박되면서 이 막들이 터져요. 터지면서 안에 있는 오렌지 오일이 같이 나와서 물이랑 섞여서 이제 순도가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오렌지 오일 안에 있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은 스티로폼을 녹일 수가 있어요. 스티로폼을 녹이는 실험 영상은 혹시 기회가 되면 해보고, 뭐 안 될 것 같습니다만 한번 시도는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